지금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살면서 일이 잘 풀릴 때가 있고 안 풀릴 때가 있습니다. 힘든 일이 생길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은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원인 분석을 하고 또 때로는 그 결과에 대해서 자책을 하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은 다행이고요. 보통의 경우는 대개는 누군가를 또 원망을 하게 되죠. 성도는 어떻습니까? 교회 잘 다니고 있는데 이게 뭐냐? 하나님 뭐 하시는 거야? 라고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 백성들 역시 이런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앞서 1장 2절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모든 것을 싹 쓸어버리겠다라는 아주 무서운 심판으로 스바냐는 시작을 합니다. 당시 배경을 설명을 드리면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 패악한 죄를 범하면서 살아가다가 결국에는 망합니다. 패망합니다. 남유다는 이런 모든 과정을 다 지켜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난 죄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제 후기에 요시야 왕 때 다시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자라는 개혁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 그 개혁은 미완으로 이제 마침표를 찍게 되죠. 그리고 나라는 이제 존폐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과 유다가 타락하고 징계를 받기까지 하나님은 이들을 방임하셨을까요? 그냥 보고만 계셨을까? 아니요. 끊임없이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 메시지를 주셨어요. 아니야, 그만, 이제 돌이켜야 돼. 다시 돌아서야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깨닫지 못한 것은 백성들이었죠. 다음 이제 2부 예배 때는 우리 아이들도 또 청년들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구약의 선지서가 어떻게 구분이 되었냐? 크게는 이제 대선지서 보이시나요? 대선지서, 소선지서로 나눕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거겠지만 대선지서는 뭐 그 업적이 위대해서가 아니라요, 분량 때문에 대선지서라고 얘기를 하죠. 분량이 많은 것. 그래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것들이 이제 분량이 많으니까 대선지서. 소선지서는 분량이 이거보다는 작아요. 한 장에서 몇 장.
근데 이것을 나눌 때, 소선지서를 나눌 때 먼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 왕 때 이제는 나라가 둘로 쪼개지거든요. 르호보암은 이제 북이스라엘로, 그리고 남유다는 여로보암으로 이렇게 갈라지게 돼요. 근데 각 세대마다 각 나라마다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아모스와 호세아가 이제 활동을 했고요. 유다는 요엘과 미가, 요나, 오바댜, 이사야가 이제 활동을 하죠. 그리고 이제 먼저 북이스라엘이 패망을 합니다. 패망을 한 후에 이제 남유다가 남을 거잖아요. 남유다가 남았을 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누구냐? 스바냐, 하박국, 말라기예요. 그리고 이제 남유다마저 이제 패망을 합니다. 망하죠. 그리고 이제 바벨론 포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 그때 역시도 하나님은 역사를 이어가고 계시죠. 그때 에스겔과 다니엘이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70년 포로기가 끝나고 나서 귀환할 때 우리가 지난번에 묵상했던 스가랴, 학개, 말라기가 이제 활동을 하죠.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요, 한 번도 이들을 방치하신 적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항상 함께 하셨고요. 항상 경고하셨고, 항상 위로하고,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죠. 그래서 이제 스바냐는 이제 마지막 남은 유다 잔존 시대에 활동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남아있는 이 남유다도 이제는 풍전등화 상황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요, 징계를 내리지만 그럼에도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믿음을 지킨 사람, 남은 자들을 위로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고자 말씀을 하시죠. 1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다. 그 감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징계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면은요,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왜곡되냐? 아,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분노의 하나님이야. 이렇게 굴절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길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오해를 바로잡아 주시는 사랑입니다. 오해를 바로잡아 주시는 사랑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주권을 오해할 때가 있어요. 나에게 벌어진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심지어 내가 잘못해서 발생한 결과까지도, 내가 지은 죄까지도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오해하면요, 잘못은 내가 했는데 책임은 누구한테 전가시킵니까? 하나님께. 그래서 이런 말 하죠. 이 또한 주의 뜻이라고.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또 오해하는 게 뭐냐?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신다. 좋을 때만 좋고 힘들 때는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의 고통은 외면해서 숨는 것으로, 하나님은 저기 안 보이는 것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스바냐 선지자의 이름만 봐도 그래요. 스바냐의 이름의 뜻이 뭐냐? 여호와께서 숨으시다, 여호와께서 자신을 감추시다 라는 의미예요. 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망해요. 유다도 패악으로 이게 망하기 직전이에요. 주변국들은 늘 어떻게든 공격해서 쓰러뜨리려고 해요. 도대체 하나님이 계시면 이럴 수 있냐? 하나님은 안 보인다, 숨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자유의지에 대해서도 오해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존중해 주시죠. 그래서 선택의 기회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선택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도 사실은 하나님이 제한을 하시는 것이죠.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 능력대로 우리를 조종하신다. 그래서 이 세상엔 죄도 없고 타락하지도 않다. 그저 무색무취한 세상이다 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그냥 반도체 공장 같지 않을까요? 그냥 공장에서 일하는 로봇이죠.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요즘에 챗GPT, 요즘에 AI가 얼마나 발전했냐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찬양, 여러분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키워드를 입력을 하고 이런 예배, 내가 원하는 예배 드려줘 하면은요, 시작부터 끝까지 다 노래 불러주고 틀어주고 읊어대고 설교까지 다 AI가 목소리로 합니다. 자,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까요?
영혼 없는 AI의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더러워질 것 알고 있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제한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자유의지를 주신 것이죠. 아담과 하와 보십시오. 동산 중앙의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아니, 애초에 그 나무를 만들지 않았으면 인간이 죄가 없지 않았냐? 그런데 보십시오. 그 죄를 선택할 의지조차 없다면 과연 인간이 행복할까요? 무엇에서 우리가 만족과 기쁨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것만큼 비극은 없겠죠. 다시 말해서 인간이 죄에 빠지고 타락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인간 스스로 자기 유혹에 빠져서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뿐입니다. 이스라엘 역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는 죄를 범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요, 수없이 경고를 하셨어요. 아니야, 잘못됐어. 이거 너 정말 잘못됐어. 하지만 그들의 교만과 세상 정욕을 쫓아가는 그 탐욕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 잘못된 선택을 깨우치기 위해서 징계를 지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요, 징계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 심판을 통해서 돌이키게 하는 것, 다시 원상태로 돌이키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죠. 여러분 이미 자녀들 다 키우셨잖아요. 자녀들 한 번도 혼낸 적 없는 분 없을 거예요. 다 잘못하죠. 그러면 그 잘못한 일에 대해서 싫어하는 것이지 그 일을 한 아이를 미워하십니까? 그러진 않잖아요. 그 잘못한 거 반성하고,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그 일 정말 잘못했어요. 반성하고 깨달으면 어때요? 용서해 주죠. 그 일이 뭐가 잘못됐어? 그렇게 한 네가 잘못이지, 이 원수야. 드라마에서만 나오죠. 금세 받아주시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징계가 목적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 잘못한 거 알았으면 용서해 줄게. 깨달았으면 다시 원상태로 회복시켜 줄게.
그리고 이어서 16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는 표현을 메시지 성경 보니까 낙심하지 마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혼나서 풀 죽어 있는 모습 보면은 얼마나 안쓰럽습니까? 잘못은 했지만 그 모습 보자면 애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용서, 엄마 잘못했어요 하면은 그냥 용서해 주는 거죠. 아니, 사실은 용서해 주기로 작정을 하고 혼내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죄책감으로 힘들어할 때 기죽지 마, 그 자리에 있지 말고 다시 용기를 내 라고 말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혼내시고 왜 이렇게까지 다시 기회를 주십니까? 왜요? 자녀니까. 남이면 상관이 없어요. 무슨 짓을 하든 욕이나 하고 말겠죠. 자녀니까. 히브리서 12장 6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이어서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잘못했는데 징계하지 않으면 자식이 아닙니다. 자식이니까 잘못했다라고 가르쳐주기 위해서 혼내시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욕심으로 잘못된 선택을 하고 그 결과를 후회하고 자책하는 분 안 계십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모든 일에 대한 원망의 화살을 하나님께 돌린 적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으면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돌이킬 때 책망하지 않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위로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냐? 두 번째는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는 사랑이에요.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자, 낙심해서 기죽은 유다 백성들에게 새로운 방법으로의 위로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죠. 버림받았다, 하나님은 안 계시다라고 오해하는 이들에게 그렇지 않다라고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이요, 여러분 그 자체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기만 해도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모른다는 거예요. 벌쩍벌쩍 뛴다라는 거예요. 그러기만 하냐? 아니에요. 너를 잠잠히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좋다라는 거예요. 보고만 있어도 흡족하다는 거예요. 왜 노래도 그런 거 있잖아요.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그냥 어떠한 대가를 바라지도 않아도 그냥 좋은 거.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든 그렇지 않든 잘났든 못났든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존재 자체만으로 사랑하는 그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또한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사랑받을 수 있어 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것이 기뻐하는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근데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자꾸 오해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받기 위해서 열심을 내야 된다라고 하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뭘 해야, 얼마큼 해야 창조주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의 어떠한 노력으로도요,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사랑을 주고받는 것으로 학습이 되어 있습니다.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것. 그것이 사랑이 되었든 앙갚음이 되었든 내가 받은 만큼 돌려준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이 중요하죠. 세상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학습된 사랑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경험할 수 있습니까? 많은 경우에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경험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 만나야 되는지 모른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사실 너무 쉬워요. 방법은 너무 쉬운데 다만 그걸 안 할 뿐이죠. 방법이 뭐냐? 예레미야 29장 13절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시거든요. 기다리시거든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말씀하시고 보여주시잖아요. 경험케 하시잖아요. 우리가 스바냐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잖아요. 만나지 않는데 어떻게 그 사랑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만나지 않으니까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 큐티하고 또한 매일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 주 스바냐 계속 묵상을 하면서 다시 제가 사랑에 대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데요. 저는 감정 표현에 굉장히 적극적인 편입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뭐 아이들 일이라면 더욱 그렇겠죠. 제가 한국 귀국하고 정희가 이제 유치원을 갔는데 어떻게 적응하나 이제 보니까 친구가 없잖아요. 말도 안 통하고. 그러니까 혼자 이제 덩그러니 이제 있더라고요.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 모습 보자니까. 그래서 몇몇 이제 애들 섭외를 해서 그 키즈 카페 통으로 다 대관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프라이즈 파티를 이제 해주죠. 너 이런 아들이야. 기죽지 마. 얘들아, 얘 이런 애야. 같이 놀아. 현이가 몇 해 전에 좀 입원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파티시에예요. 맨날 그 유튜버만 보는 거예요. 그 여자 파티시에 나오는 것만. 이제 어떻게 하면 이 현이 이렇게 위로해 줄 수 있을까? 그 파티시에 제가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이만저만한 상황인데 응원 좀 해달라고 해서 영상으로 응원 메시지 담아서 아이 보여주니까 막 자지러지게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사랑을 좀 요란하게 하는 <laughs> 표현이에요. 네. 와이프한테 생활비를 줘도 그 꽃 케이크 같은 거 막, 돈다발 같은 거 막, 어차피 받을 건데 그 케이크 만드는데 뭐 몇만 원이나 하나요? 몇만, 3만 원, 2만 원이면 만들어주는데 어차피 쓸 생활비인데 담아주는 거죠. 근데 저는 하나님께도 이렇게 표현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이만큼 사랑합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더 많은 열정을, 더 많은 헌신을 내가 너희들보다, 내가 당신들보다 더 많이 해.
근데 하나님은요, 이런 열정도 귀하게 여기시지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론아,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그냥 네가 나를 찾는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 그 자리에 있기만 해도 좋아. 너의 존재 자체가 나의 의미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떠한 열심을 내면서 사랑을 과시하지 않아도, 요란법석 떨지 않아도 여러분 존재 자체가 의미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교제하고자 하는 그 마음, 여러분의 그 마음 자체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이 부하든 가난하든, 때로는 모든 것을 불태우는 열심이 있든, 아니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어떠함에도 존재만으로 사랑하시듯이 저와 여러분 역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구원자라는 사실만으로 만족하시길 소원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고 담대할 수 있고 비교 불가의 사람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냐? 세 번째는 회복으로 인도하시는 사랑이에요. 회복으로 인도하시는 사랑이에요. 자, 19절과 20절 한 목소리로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너를 괴롭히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짧은 구절 안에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죠. 그때, 그리고 내가. 지금 당장은 내일이 보이지 않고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이 숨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그 나라들을 쫓아내 주시고 다시 칭찬과 명성, 이전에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의 관계로 회복시켜 주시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로기를 떠나서 이 말씀이 성취가 되죠. 근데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가장 힘든 게 뭐예요? 사실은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오늘까지만 힘들면 될까? 아니, 내일까지만 힘들면 이 문제가 해결될까? 그게 한 달, 1년.
언제일지 모르니까 답답하고 그러다가 지쳐서 포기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하나님의 시간이 됐을 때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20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니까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보는 데서 너희를 원 상태로 회복시켜 주시겠다. 이것은 나 여호와의 말이다. 이 약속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원 상태로 회복시켜 주시겠다. 아멘이십니까? 사람은요, 상황에 따라서, 말에 따라서 때때로 바뀌기도 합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한 번 내뱉은 말씀은 거두시지 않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우리의 존재만으로 충분하다, 사랑한다라는 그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변할 뿐이죠. 어쩌면 우리가 계획했던 것이 실패해서 아, 나는 끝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요, 실패는 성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지는 훈련이죠. 제가 어떤 축구선수 인터뷰에서 울림이 있어서 한번 기록한 게 있는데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골을 못 넣는다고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승리하기 위한 훈련일 뿐입니다. 한 번의 골을 위해서요, 1000번, 10,000번의 실패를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힘들어도 실패해도 그럼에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과 명성을 얻게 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주중에 어떤 잘못된 선택에 대한 실패로 학업을 중단하게 된 어떤 한 젊은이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는 아닙니다. 제가 대화를 쭉 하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가 느끼는 상실감과 열패감, 좌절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런 위로를 건넸습니다.
주님 없이 살았던 날보다 주님과 함께 살아갈 날이 더 많으니까 앞으로 잘 될 거라고. 그러니까 너무 기죽지 말라고. 그리고 실패한 날보다 성공할 날, 눈물 흘린 날보다 웃음 지을 날이 더 많으니까 걱정 말라고. 이전에 주님 없는 절망의 날이었지만 이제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소망의 날이니까, 그러니까 뭐든 잘 될 거니까 잘 견디라고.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 아니실까요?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했던 그때와 또한 주님을 믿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지금의 삶, 이전과는 확연히 다르겠죠. 때로는 우리가 힘든 일이 있을 때, 절망되는 일이 있을 때 쉽게 포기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요, 식지 않고 포기가 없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전대진 작가가 쓴 하나님 저 잘 살고 있나요?에서 이런 글귀가 있어요. 하나님도 꿈이 있나요? 하나님은 마음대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없으시죠? 아니, 나도 큰 꿈이 있고 못하는 것 하나가 있어. 헐, 그게 뭐예요? 내 사랑아, 내가 바로 내 꿈이야. 그리고 내가 못하는 건 너를 포기하는 거야. 하나님의 꿈이 여러분이고요. 하나님이 못하시는 것은 여러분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환난이나 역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는 분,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끊지 않은 분, 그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토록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힘든 지금이지만 그럼에도 소망으로 살아가는 한 주 되시길 축복합니다.